손톱에 대해 몰랐던 신기한 다섯 가지 사실. 일. 손톱은 뼈보다 빨리 자란다. 손톱은 인간의 체내에서 가장 빠르게 자라는 조직 중 하나입니다. 손톱은 평균적으로 한 달에 약 삼에서 사 밀리미터 자랍니다. 이. 손톱은 건강 상태를 반영한다. 손톱에 세로줄 흰 반점 혹은 변색이 나타나면 비타민 부족이나 질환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손톱이 창백하면 빈혈, 황색이면 간 문제를 의심할 수 있습니다. 삼. 손톱은 여름에 더 빨리 자란다. 연구에 따르면 손톱은 여름철에 혈액순환이 활발해지면서 더 빠르게 자랍니다. 햇빛으로 인한 비타민 D 생성도 손톱 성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. 사. 손톱은 많이 쓰는 손에서 더 빨리 자란다. 오른손잡이는 오른손의 손톱이, 왼손잡이는 왼손의 손톱이 더 빨리 자랍니다. 이는 사용 빈도와 혈액순환이 더 많기 때문입니다. 오. 손톱은 피부와 같은 물질로 만들어졌다. 손톱은 케라틴이라는 단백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이 물질은 피부와 머리카락에도 존재하며 강도와 유연성을 제공합니다. 손톱은 생활 습관까지 반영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. 지금 손톱을 한번 확인해 보세요. 무언가를 말해줄지도 모릅니다. 매일 유익하고 재미있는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